안녕하세요. 저는 22살 대학생 동윤서입니다.
저는 외교부 영토해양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영재 외무행정관이라고 합니다.
저는 영토해양과 외무사무관 박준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저희도 막 학교 CC는 절대 하지 말라 막 이런 속설이 있기 때문에 사내 연애도 좀 힘들지 않을까. 왜냐면 또 퇴사를 하진 못하잖아요. <laughs>
사내 연애는 굉장히 로망이 넘치는 판타지가 있는 연애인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대답하지 않겠습니다.
저는 해본 적은 없지만 가급적이면 밖에서 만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사내 연애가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신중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
근데 뭔가 직장은 좀 놀러 다니고 약간 이런 모습이 공개되는 게 좀 꺼려질 것 같아서 진짜 친한 관계가 아니라면 약간 거절을 할 것 같은?
제 또래 직장인들은 크게 불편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 인스타 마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저는 사실 인스타를 꼭 해야 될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
대상이 저희와 같은 또래 친구들이라면 요즘 유행하는 뭐 릴스나 숏폼이나 이런 컨텐츠들 밈을 좀 활용해서 홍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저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찍지 않고 싶지만 찍게 된다면 최선을 다해 찍고 싶습니다.
당연히 출연하고 싶진 않고 가급적 다른 분께 넘기고 싶지만
여러 가지 도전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저라면 무조건 갈 것 같습니다.
가야죠. 내가 모르는 많은 지식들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.
저는 꼭 참석할 것 같습니다. 가장 핫한 주제들인 기후변화, 다양성 생물보전, 환경보호 등과 관련해서도 이제 해양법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주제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 회의에 와서 많은 것들을 보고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11월 18일에서 19일 서울 신라호텔 다이너스티에서 열리는
제10회 해양법 국제학술회의에서 만나요.
제발 와줘.
꼭 거기서 뵙겠습니다. 거기서 만나요.